대표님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? 조건은 다 맞는데 왜 자꾸 떨어지는지, 신용도도 기준 안에 있고 매출도 꾸준한데 이상하게 계속 반려되는 대출, 이거 진짜 이유가 뭘까요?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. 조건만 맞으면 승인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그게 아닙니다. 실제로는 대출 종류를 잘못 선택해서 처음부터 탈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정부 지원 대출이라고 다 같은 게 아니거든요. 운전자금, 창업 초기 자금, 기술자금, 특별 경영 안정자금들 종류별로 심사 기준이 완전히 다릅니다. 예를 들면 창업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경영 안정자금으로 신청하게 되면 바로 탈락이죠. 또한 신용등급이 칠 등급인데 일반 운전자금으로 신청해서 탈락, 음식점인데 기술자금으로 신청해서 또 탈락. 조건은 맞는데 종류 선택이 틀리면 결과는 부결입니다. 이런 분들은 없을 것 같죠? 꽤 많습니다. 실제로 서울의 한 카페 대표님은 배달이랑 마케팅 이런 걸 열심히 했는데 매출은 버티기 힘든 수준이었어요. 한 달 인건비도 빠듯한 상황이라서 급하게 캐피탈, 카드론 이런 것까지 이용하면서 이자를 연 십오 퍼센트 대출을 사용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 정부 지원 대출을 알아보고 밤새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신청했는데 이유도 모른 채 탈락을 해버렸죠. 이후 미래비즈를 통해서 업체 현 상황에 맞는 자금으로 재신청을 했고 단 삼 주 만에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금리는 이 점 칠 퍼센트, 이 년 거치 삼 년 상환으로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전환이 됐죠. 이후 이 오천만 원으로 마케팅 재투자하고 월 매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? 첫 번째, 내 상황 정확하게 분석하기. 업종, 업력, 신용등급, 부채, 매출 흐름 이런 것들을 먼저 정리해야 됩니다. 두 번째, 자금 조건 비교하기. 운전자금이냐, 창업 초기 자금이냐, 혁신성장 자금이냐에 따라서 제출 서류와 심사 포인트가 다 달라집니다. 세 번째, 보증형이나 직접 대출형이나 구분하기. 신용보증재단, 기술보증기금, 중진공 등 기존 기관마다 심사 방식이 전혀 다릅니다. 제가 대표님들께 꼭 드리는 조언이 있어요. 신용 육 등급 이하는 저신용 자금으로, 업력 일 년 미만은 창업 초기 자금으로, 매출이 삼천만 원 이상이나 재고시설이 필요한 업종은 성장 자금, 자금이 급하다 그러면 일반 운전자금, 이렇게만 정리해도 방향이 바로 잡힙니다. 자, 오늘은 왜 조건이 다 맞는데도 탈락하는지, 그리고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정리하자면 조금만 신경 쓰다 보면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냥 이런 흐름 정도만 알아두셔도 충분합니다. 혹시 정부 지원 대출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이십육 년 정책 자금을 고민 중이시라면 아래 상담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 남겨주세요. 신청하시면 이십육 년 정책자금 준비 노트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